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무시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나라 민족을 아버지 지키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불철주야 수고하고 애쓰는 귀한 당신의 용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역사, 육사단이야 모든 대대원들 무사와 안전을 지키시며 우리 공병대대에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지휘관으로 세워주신 귀한 우리 대대장님 기억하여 주시고 영혼육이 강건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용사들 우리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재정의 부대를 이끌어 만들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의 명철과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공병대대 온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이 기뻐하는 재정의 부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귀한 형제들 비록 팬데믹 상황에서 비대면 예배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과 몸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주님 이 귀한 예배가 하나님 일생에 정말 소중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이 들려지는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거울 삼아 인생을 빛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우리 아버지 용사들 심령 심령마다 안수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 활짝 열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아멘. 오늘 말씀 선포는 요나단의 우정에 대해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예, 오늘 요나단의 우정에 싹트기 전에 예, 사무엘상 십칠 장에 나오는 예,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예, 예, 먼저 등장을 합니다.
다윗이 전쟁터에 나갈, 나가서 싸울 만한 나이가 안 된 어린 소년이었을 때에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이 있는 전쟁터에 가서 보니 그 전쟁터가 완전히 적, 적에게 그 먹혀있는 그러한 전쟁터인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 미터 가까운 거구에 골리앗이 아침 저녁으로 나타나서 겁을 주고 으름장을 놓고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먹이가 되게 해주겠다고 하는 바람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감히 같이 전쟁에 나가서 싸우지를 못하고 다 숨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요지경 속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 광경을 봤던 음, 다윗이 어린 나이인데 내가 나가서 싸우겠다고 그러면서 사울왕 앞에 나갑니다. 그랬을 때에 그 어린 게 전쟁 훈련도 한 번도 받아보지도 않았는데 어린 게 싸움에 나간다는 게 도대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도 교만하다고 그러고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고 이렇게 막 그냥 다윗을 꾸짖고 나무랬고, 사울왕도 어리니까 너는 아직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결국은 음, 사울왕의 승낙을 받아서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다윗은 그 훈련도 안 받고 전쟁 경험도 없는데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나서 싸우려고 나갔습니까? 첫째, 다윗은 자기 생명보다 국가와 민족을 더 사랑했다. 그리고 그 자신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자신이 양치기 목동으로 있었기 때문에 양치기 목동의 자리에서 훈련받았던 그 평상시에 삶의 모습의 그 훈련을 가지고 그것을 적장에게 바로 어, 적용해서 그렇게 해서 전쟁을 해서 이기게 되는 것이죠. 물매를 던져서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하면서 물매를 던졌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그 거인 족장, 적장에 이마를 명중시키기 위해서 쓰러뜨리고 대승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사무엘 십칠 장에서 나오는 음, 내용입니다. 오늘은 십팔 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쟁 영, 하루아침에 전쟁 영웅이 되었습니다. 어제까지 이름도 없고 어, 정말 무명이었던 천한 목동 다윗이 하루아침에 예, 나라를 건져내는 영웅이 되고 일약 대스타가 되다 보니까 이때부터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예, 목숨을 위협받는 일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사울에게 이제 악령이 내려서 이 사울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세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왕이 아니라 개인적인 욕심, 개인적인 자기 그 왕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욕심의 왕으로 완전히 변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 악령과 아, 이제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성령의 사람 다윗과 계속해서 어떻게 추격하고 뭐 계속해서 또 도망자로 쫓기는 신세가 된 것이죠. 이때에 바로 다윗을 돕기 위해서 나타난 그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요나단인 것입니다. 요나단은 이 다윗이 싸우는 게 된 모든 그 경과, 싸움 처음에서 끝까지 결과까지도 다 직접 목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다윗은 정확하게 아, 이 여러분 이 나라의 이민족에게 바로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미 직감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그래서 바로 이 요나단과 다윗이 우정이 싹트는 그러한 장면인 것이죠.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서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나단이 생명같이 사-, 다윗을 사랑했다. 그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그 동기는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싸움을 싸우러 나갈 때에 자기 목숨을 위해서 벌벌 떠는 자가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는 대단한 그 용기, 그리고 그거, 그 다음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름으로 나아가는 그 신앙의 그 믿음을 보고 완전히 요나단이 이 다윗이야말로 지금 이 시대에 나라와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냥 아, 이 사람이구나. 자기는 지금 왕세자란 말입니다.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요나단이 사울왕이 죽고 나면은 왕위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왕세자인 내가 왕위를 이어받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는 필요하구나. 이 사람에게 내가 무조건 도움을 줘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 라이벌 관계로 다윗을 견제한다면 사울왕보다는 요나단이 견제를 했어야 되죠. 그런데에 도리어 사울왕이 자기 왕자리 뺏기, 뺏길까봐 벌벌 떨면서 다윗을 끊임없이 죽이려고 추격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이 그 요나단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바로 십칠 장에서 나올 때에 왕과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모욕한 블레셋 사람이니까 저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양을 칠 때에 나를 양과 사자 입에서 건져내었다. 그러면서 자기 삶 속에서 내가 목동으로 있으면서 내가 약한 짐승의 내 양을 물고 갈 때에 내 양을 이렇게 해서 건져냈다고 막 그냥 삶에서 직접 어, 쌓아온 훈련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증을 하면서 어, 설득을 하면서 나아갔던 것을 또한 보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면서 물매를 명중, 던져서 명중을 시켜서 적을 쓰러뜨리고 대승리를 거둬오는 것, 이런 것들을 다 본 것이죠. 이때 요나단은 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셨구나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미래 국가적 유익만을 자기는 생각한 거예요. 정말 내가 이 나라의 왕세자로 다음에 내가 왕이 될 거야 이 생각을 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만을 의지를 한 겁니다. 요나단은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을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판단을 했다는 것이죠. 누가 내 편인가? 내게 유익한 길이 무엇인가? 이런 걸 생각했다면 절대로 다윗을 돕고 다윗을 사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러한 관점으로 내 이익, 내 자리, 내가 왕이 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했다면 시기 질투의 대상이 다윗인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은 이런 모습이 전혀 없었다. 신앙인 중에 신앙인이고 영웅 중에 영웅입니다. 요나단이 없었다면 다윗은 없습니다. 국가는 요나단 여당과 다윗 야당으로 나뉘어서 복수의 칼날이 온 나라를 혼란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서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해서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이 언약은 개인적인 언약뿐 아니라 바로 너와 나의 언약만 아니라 내 자손과 내 후손 사이의 언약, 바로 길이 길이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는 영적인 그러한 계보의 약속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나라를 세우는 일, 하나님 나라의 왕궁을 건설하는 일에 하나가 되고자 하는 언약이었습니다. 사 절에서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한 나라의 왕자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신분과 권세를 나타내는 왕자 의복을 천한 목동에게 어떻게 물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 당시는 신분의 차이가 굉장히 엄격했기 때문에 이런 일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왕자와 목동의 이 신분의 차이, 권세의 차이, 그리고 나이도 열 살이나 요나단이 더 많았기 때문에 이 나이 차이, 이 엄청난 것을 다 극복하고 아무것도 생각 안 한 거예요. 오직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잘 치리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 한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요나단의 모습. 왕자 의복, 방어용 칼, 활띠, 공격용 무기 다 다윗에게 다 남겨주는 거예요. 그럼 요나단에게 뭐가 남겠습니까? 그런데도 요나단은 아낌없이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기 때문에 다윗에게 다 이것을 이렇게 아낌없이 줬다는 것. 이제부터 이 나라의 왕자는 자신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윗에게 모든 것을 이어지게 한다는 표시인 것입니다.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또 오 절에 보니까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잘 일을 처리했다. 지혜롭게. 사울이 그를 군대장으로 삼으니까 온 백성이 다 옳다고 합당하다고 여겼다. 만민 앞에서 요나단은 왕의 계승을 다윗에게 다 넘겨준 거예요. 요나단이 다윗을 생명같이 사랑하였다는 말처럼 위기 때마다 요나단은 다윗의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요나단의 신앙과 품성은 세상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위대하고 감동적인 우정입니다. 왕자 요나단은, 요나단은 정말 사회적 위치에서는 목동인 다윗과는 비교가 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랑과 신분의 차이, 권세의 차이, 나이 차이 다 불구하고 언약을 맺어서 친구가 되어주고 어려울 때마다 위기 때마다 생명을 구원해주는 그러한 영원한 멘토가 되어준 것을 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끊임없이 격려했습니다. 너무나 십여 년 동안 사울왕으로 인해서 계속 추격당하면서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계속 다윗을 피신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그 첫 번째 왕후의 왕하고 식탁을 같이 마주하는 다윗이 첫째 날 안 오니까 왜 다윗이 안 왔냐 이렇게 물으니까 다윗이 그 가족끼리 매년 한 번씩 드리는 그 예배가 있는데 그 예배 자리에 가도록 허락해달라고 해서 보냈다고 첫째 날에 이렇게 변명을 하고 둘째 날도 안 오고 셋째 날도 안 오니까 이게 왜 이렇게 어? 왕의 자리에 왜 식탁에 왜 다윗이 안 오냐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어, 자기 아버지한테 막 바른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이렇게 착한 다윗을 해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자기 아버지를 그냥 설득을 시키고 바른 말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요나단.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는 생각을 알게 되니까 다윗이 광야로 도망치도록 도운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마지막 이별 장면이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서 나옵니다. 다윗이 곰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윗을 보호하지만 한 나라의 왕이요 자신의 아버지인 사울왕을 또한 떠나지 않습니다. 잘못된 판단과 그 악령에 시달리는 아버지를 끝까지 지켜냅니다. 아버지 곁을 지키다가 아버지와 함께 블레셋 전투에 참석했다가 참가했다가 거기서 정사를 합니다. 다윗과의 우정도 지켜냅니다. 아들의 도리, 신하의 도리, 아들의 도리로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았던 사랑의 실천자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인입니까? 우리에겐 다윗을 지켜내는 요나단 같은 친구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왕이 된 이후 요나단의 창녀인 아들을 므비보셋을 데려다가 가족처럼 한상에서 먹도록 대우했습니다. 사울왕과 그의 아들들이 다 전사한 후에 그 모든 재산이 다 국가로 귀속이 되었지만 요나단의 재산을 다 찾아서 그 아들에게 도로 돌려주었습니다. 다윗은 생명의 은인이었던 요나단과의 언약을 그대로 지키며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생명같이 사랑해주던 그 요나단이 있었기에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통일왕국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요나단처럼 아무 조건도 없이 다윗과 같은 우리를 무조건 사랑해준 진정한 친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아닌 것을 알지 못함이라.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생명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해내시기 위해서 바로 세리와 창녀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높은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강림하셔서 인간을 몸을 입고 우리를 생명을 다 바쳐서 사랑하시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 왕궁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겐 요나단 같은 친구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요나, 다윗의 요나단이 되어야 한다. 이게 내가 일상 살아갈 이유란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방황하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속썩이며 부모님 마음 아프게 하는 내 형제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 속에 사는 동료들이 있습니다. 다가가 다윗을 살려낸 요나단처럼 여러분이 생명같이 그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요나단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나단이 우정이 없었다면 다윗은 현실에 절망하고 넘어져서 왕이 되지 못하고 양치기로 돌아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사울왕의 칼과 창에 피 흘리며 쓰러졌을 것입니다. 요나단이 없었다면 다윗은 이미 여러 번 죽었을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그 사람 곁에 다가가 그들을 구해낼 수 있는 요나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